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당주 주식 유튜버 황금거북이입니다. 오늘은 여러 주식이 하락하는 하락장이네요. 월요일부터 주식창을 열어보기 무섭습니다. 그래도 이런 하락장에서 상승하는 종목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어떤 종목일까요? 그리고 저평가 배당 주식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오늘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은 현대건설기계입니다. 시가총액 7천억대의 대형 주식이면서 하락장에서 상승을 하니 예뻐 보이네요. 참고로 황금거북이도 보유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주가가 낮아져서 배당 수익률이 늘기는 했지만 그래도 배당을 주는 주식이지요. 2022년 2월 24일 황금거북이는 PER5 그리고 52주 최저가 저평가 황금 주식이라는 이름으로 현대건설기계 주식 매수 의견을 냈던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전에 2021년 11월에 4만원에 매수를 하면 반등이 있을 거라고 이야기했었지요. 그리고 나서 한번 큰 반등을 줘서 수익을 한 차례 낼 수 있었고 다시 하락을 하기 때문에 이제 2차 지지선 아래로 내려왔네요. 이때 영상을 보신 분이 있다면 수익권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무튼 현대건설기계의 주봉 차트를 본다면 현재 이동평균선 121선을 터치를 하고 있고 201선에는 아직 아래에 있는 상태인데요. 삼성 엔지니어링도 그렇고 건설 관련 업종이 상승을 하면서 기술적인 반등도 함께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수출 계약을 체결했다는 공시도 볼 수 있었죠. 물론 2020년 3월 저점을 찍고 천천히 오르고 있던 주가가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면서 급하게 상승을 해서 그런지 지금은 단기적으로 조정을 보였다고 생각합니다. 2020년 3월 주가 대비 고점의 주가는 6배 수준입니다. 그만큼 매출액이나 단기 순이익이 따라온 것이 아닌데 말이죠. 그런 부분을 참고해서 생각을 해도 현대건설기계에 예상되는 주가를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일봉 차트를 함께 보겠습니다. 황금거북이도 1차 지지선에서 매수 후 수익을 실현했고 다시 2차 지지선에 신규 매수를 시작했습니다. 2차 지지선 35,000원에 신규 매수를 하기는 했지만 황금거북이의 예상보다 조금 더 낮아지기도 했었죠. 그래도 단기적인 하락폭이 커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주봉 차트상 121선과 201선 아래로 내려왔기 때문일까요? 주가가 상승을 해서 수익 구간이 되었네요. 이제 수익을 낸다면 1차 수익선으로 4만원, 2차 중기 수익선으로 45,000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얼마 남지 않은 대선 이후 건설 경기에 영향을 미칠 정책이 나올지가 먼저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테스나 주식입니다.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이라면 이 종목을 알고 계실 수 있지요. 반도체 후공정 관련한 종목이고 시가총액 6천억대의 중형 주식이지요. 지금 52주 최저가 근처로 내려오고 있는데요. 어떤 종목인지 한번 체크를 해보죠. 테슬라 말고 테스나, 이 영상 하나로 종목 분석 끝이라는 이름으로 2022년 2월 11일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주가가 거의 5만원이었거든요. 황금 거북이는 이 당시 사모펀드 매각 이슈도 있지만 주가가 저평가 구간이 아니기에 1차 지지선 43,000원, 2차 지지선 4만원이라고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제약바이오는 폭락을 하고 성장 관련 주식도 하락을 많이 했지만 테스나 주식은 의외로 잘 버티고 있었죠. 2018년과 2019년에 한 차례씩만 이동평균선 121선을 찍고 나서 우상향을 계속 이어가고 있었는데요. 이번 2022년 3월 7일에 드디어 이동평균선 121선을 터치했습니다. 물론 여전히 201선에는 위에 있다고는 하지만 이 주식은 반도체 후공정 관련 주식이고 성장 주식이지요. 아무래도 상승 추세에 있던 주가가 과열 구간으로 올라가니 보합 추세로 잠깐 전환되면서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테스나의 재무제표를 보면 2016년부터 2021년까지 매출액이 줄어든 적이 없습니다. 5년 연속 당기순이익을 기록하고 있는데 자세히 보면 당기순이익 역시 계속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지요. 다만 지금 주가가 하락하는 이유는 기관 및 외국인 지분이 감소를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국제 정세가 어렵고 반도체 공급망이 불안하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으로 내려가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국민연금공단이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 사모펀드도 지분을 갖고 있는데 이 말은 안정성과 성장성 둘 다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테스나는 매각 이슈가 있는 상태인데 이런 반도체 관련 회사는 매각을 할 때 저가에 매각되기보다는 미래 성장성을 보고 더 높은 가격에 매수될 가능성을 염두하고 있으며 저 역시 지켜보고 있는 주식 중 하나이죠. 다음은 삼성전자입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가 엉망인 이유는 시작부터 2% 가까이 하락한 삼성전자 때문입니다. 장중 앞자리 6이 보일 만큼 내려간 모습을 볼 수 있고 현재 52주 최저가 근처로 주가가 내려온 상태입니다. 앞자리가 6이 보인다고 바로 매수를 할 생각을 하는 시청자분이 있을까봐 영상에 추가적으로 내용을 담아 보았습니다. 주식을 하는 사람은 모두 삼성전자를 알고 있습니다. 휴대폰, 가전, 반도체, 그리고 우리나라 시가총액 1위 기업이라는 것도 알고 있지요. 그래서 황금 거북이 투자 기준 중에 주봉 차트상 이동평균선 121선, 201선에 내려와서 매수하는 저평가 구간보다는 61선, 121선이 더 좋은 투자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시가총액 1위 기업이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이 삼성전자를 매수하고 있고 삼전적금이라는 이름으로 투자를 하고 있지요. 모르면 삼성전자에 투자하라, 맞는 말입니다. 다만 황금 거북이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기왕이면 남들보다 덜 물리는 가격에 좋은 주식을 매수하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지요. 이미 2020년 3월부터 2021년 1월까지 너무 급격하게 상승했던 상승 부담감으로 인해 주가가 하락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 하락의 추세가 언제 멈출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대통령 할아버지가 와도 못 맞출 거예요. 당장 일주일 뒤에 정치 변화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인데요. 그런 경우 과거의 사례를 두고 보는 투자도 괜찮습니다. 이미 인지도와 수급 문제는 해결할 수 있는데 7만원이 깨진다면 68,000원까지는 더 쉽게 내려올 수 있을 텐데요. 그렇게 되면 주봉 차트상 이동평균선 121선을 찍게 됩니다. 황금 거북이도 삼성전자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번에 68,000원이 되면 추가 매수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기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예전에 2020년 3월과 4월에 어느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삼성전자가 자기가 생각하는 가치보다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갖고 있는 투자 가능 자산을 모두 삼성전자에 투자를 한 사례가 있습니다. 책 강방천의 관점에서 나온 것처럼 공포에 다가서고 흥분에 냉철하다면 좋은 수익을 충분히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가만 위아래로 튀는 것이 아니지만 날씨도 위아래로 일교차가 큽니다. 우리는 다른 투자자들에 비해 돈이 적을지라도 시간은 많습니다. 다만 더 시간이 많아지려면 건강도 꾸준하게 유지를 해야겠지요. 경기장에서 떠나지 않아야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좋은 주식은 단기적으로 주가가 배신할 수는 있어도 장기적으로 수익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생각은 오래전부터 저의 투자 원칙 중 하나입니다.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원동력이 되고 있지요. 영상을 보고 궁금한 내용이 있거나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면 답글을 달아주시거나 오픈 채팅방을 통해 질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후원이나 멤버십 서비스에 가입을 해주시면 황금거북이가 더 좋은 배당주 정보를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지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배당주 주식 유튜버 황금거북입니다.